얘는 에그 토스트인데 안에 베이컨이 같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얘는 아보카도, 제가 사랑하는 아보카도 토스트. 이거 시나몬 도넛인데 진짜 작아. 그리고 이거 완전 비싼 것 같아요. 이거 무슨 4불 얼마 했는데. 그럼 한국 돈으로 5,000원이 넘는다는 소린데 이 도넛 하나가.
그래서 다시가 해준 게 더 맛있는 것 같은데?
<laughs> 좀 그런 것 같다. 맞아, 근데 계속 육전이 생각나.
주말에 구워 먹을까?
우리 근데 K타운 가야 되잖아. 그때 갈 때 사오려고. 잘라주잖아. 이게 실화로 만든 드라마거든요. 어떤 여자애가 그냥 재벌집 딸인 척을 하면서 뉴욕에 와가지고 이제 막 모든 잘 나간 사람들을 속이고 심지어 막 호텔에도 막 스위트 묵으면서 공짜로 묵고 이제 아빠가 뭐 나중에 계산해 줄 거라고 막 이렇게 <laughs> 말하면서 그런 스토리입니다. 엄청 많아 보이지만 사실 여기 4개는 제 게 아니에요. 저희 지인분이 원하는 에르메스 그릇인데 요즘 에르메스 그릇 구하기가 진짜 힘들거든요. 그래서 좀 저희 셀러한테 구해줄 수 있냐고 하셔가지고 제가 대신 구해드린 거예요. 짜잔. 이거예요. 오, 예쁘다. 예쁘다. 요거 6개를 원하셨는데 미국에서 총 4개 <laughs> 매장에서 이렇게 셀러가 하나하나 구해가지고 보내주신 거예요. 너무 감사하죠. 예쁘다. 네, 6개 다 잘 왔습니다. 그럼 제 것도 그릇 먼저 풀어볼게요. 아, 예쁘다. 예쁘죠. 제가 저번에 선물 받은 발콘 그릇 그거 세트나 좀 모을까 해가지고, 그리고 발콘 시리즈로 하나 더 샀는데 이건 뭐냐면, 아, 이것도 예쁘다. 시리얼 볼이에요. 근데 꼭 시리얼 담을 필요는 없고 그냥 이렇게 막 포도라든지 이런 거 과일 담아도 예쁠 것 같고 그냥 담을 수 있는 건 많은 것 같아요. 최소 2개는 사고 싶었는데 친구가 야 이거 시리얼 볼 그릇 떴어. 너 관심 있으면 사 해서 들어갔더니 진짜 딱 하나 남아있는 거예요, 재고가. 그래서 하나밖에 못 샀어.
이렇게 두 개. 얘도 제가 사고 나서 한 다음날 보니까 재고가 없더라고요. 요즘 진짜 에르메스 그릇은 그냥 보이면 막 하나씩 사서 쟁여놓아야 되는 그런 수준입니다. 그리고 이건 제가 보여드리려고 그냥 이렇게 뒀는데 에르메스 온라인에서 주문하면 이런 화이트 박스 안에 이렇게 오렌지 박스로 포장해서 이렇게 줘요. 하늘색을 워낙 좋아하거든요. 이게 지금 근데 생각보다 되게 옅어가지고 화면에는 좀 그레이같이 잡힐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지금 화장실에는 별로 톤이 좀 안 어울리긴 하는데 제가 나중에 이사를 간다면 화장실에 이렇게 뭐 예쁘게 접어가지고 핸드타올로 쓰려고 합니다. 이제 마지막. 짠! 오, 예쁘다. 아발론 블랭켓이에요. 와, 색깔 진짜 예쁘죠? 근데 생각했던 것보다 옅어서 좋네. 저는 거실에는 이런 어두운 포인트를 안 두는 편이어가지고 약간 이런 따뜻한 색은 안방에다가 활용을 해보려고 합니다. 도톰하고 느낌도 진짜 좋아요. 부들부들. 그래서 그냥 나 같으면 기분 되게 나쁠 것 같다 막 이런 생각하고 있었어. 우와. 잘했네. 우와. 예쁜 거 너무 많다. 와우.
여기서 보여주나 다이아몬드 여기
뛰어! 아니 진짜 이렇게 늦는 사람이 많다고? 아, 이렇게 되어 있네.
우리 말고 다른 사람들도.
우와, 신기해. 아, 배고파. 아, 팝콘. 아, 핫도그 먹어야겠다. 오. 오, 예. <laughs>
벌써 엄청 찼어 갑자기.
와, 그러네? 다들 진짜 늦게 와, 미국에서.
It's been a long few years, but we're here, huh?
학교 MBA 사람들끼리 모이는 그런 게
Can I get one knife? 세비체 미쳤다.
맛있겠다. 정말 잘 시켰다.
와우, 오, 초코 되게 많이 올려준다. Thank you.
나 저것만 나올 줄 알고.
Thank you.
우와. 어, 얘도 맛있겠다.
네, 언니 다시 올려드릴게요.
다 맛있겠다. <laughs>
반전이네.
맛있겠다.
크다, 참.
이거 귀여운데? 근데 이런 것도
제가 발렌타인데이 때 우리 제이한테 준 초콜릿인데 얘는 못 먹고 있었어요. 뭔가 죽일 준비가 안 돼서. 근데 오늘이 그때가 된 것 같아요. 모가지를 확 이렇게 할 생각이. 아, 근데 진짜 못 먹겠다. 우선 리본을 해볼게요. 리본 보니까 좀 더 용기가 생긴다. 아! 아! 아, 뭐야.
딱딱해?
<laughs> 칼로 썰어서 죽여야겠는데?
와우. 좀 잔인함. <laughs> 잔인함.
호러 발렌타인 스토리. 맛있어.